네, 반갑습니다. BK 디펜스클럽 김대영 원장입니다. 로터쌤이라고 표현하고 싶은데 발음이 힘들어서 오늘은 제가 포마드 헤어스타일을 동네 미용실에서 <laughs> 네, 바버샵에서 하는 거래요. 어쨌든 원장님이 딱 만져주신 그대로 제가 촬영을 하려고 촬영을 부랴부랴 합니다. 이번 주제는 무기술 찌름의 방법과 위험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이제 검도를 했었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무기술 스파링을 제대로 막 수십 년, 수백 년간 그 선대, 그 배우는 사람들의 노하우가 계속 축적돼서 계속 발전해 온 건 사실은 이제 스포츠화된 대한검도의 검도랑 그 다음에 이제 펜싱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 기준점에서 이제 좀 비교하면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저희 검도에 미련이 남아서 그렇지 않아요. 저는 칼리를 사랑합니다. 그런데 이제 좀 보완해야 될 점들은 있고, 어쨌든 그런데, 무기술에 있어서 찌름은 맨손 무술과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그걸 먼저 아셔야 돼요. 맨손 무술가들이 흔히 무기술, 짝대기 휘두르는 거 아니야? 조금만 배우면 될 것 같은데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좀 과격하게 제가 말씀드립니다. 제가 검도를 한 20년 가까이 해서 스파링 위주로 하죠. 몽둥이 싸움이라고 칩시다. 뭐 검이 아니라고 하고 죽도 몽둥이라고 쳤을 때 제가 그 정도 했으니까 맨손 무술 스파링하면 잘할 것 같죠? 택도 없습니다. <laughs> 시스템이 달라요. 그러니까 그 디테일한 차이점들이 전혀 다른 수련 양식과 노하우를 가지게 만듭니다. 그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맨손 무술의 찌름과 차이점 먼저 말씀드리면, 맨손 무술은 커요. <laughs> 주먹이 커요. 그런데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이거는요, 안 커요. 심지어 얇아요. 맞죠? 그 다음에 스틱, 라탄 스틱 아주 작아요. 맞죠? 진검이라고, 가검이든 진검이라고 칩시다. 끝이 요래요. 작죠? 다시 얘기하면 원근감이 사라져요. 아주 작은 점이에요. 점. 주먹에 비하면 매우 작은 점이라서 우리가 평소에 인식하던 물체의 크기와 매우 달라요.
맞죠? 그래서 원거리에서 찌름이 찌른다는 거 점에서 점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원근감이 완전히 사라집니다. 잽은 원근감이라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의 사지에 붙어 있기 때문에 예측이 어느 정도 가능해요. 물론 거리가 짧고 무기의 찌름보다 잽이 훨씬 더 빠릅니다. 제가 전에 무기술은 원심력으로 칼 끝의 가속도가 인체가 낼 수 없는 가속도로 움직이기 때문에 가속도의 세계가 다르다고 얘기를 해드렸는데, 찌름은 예외예요. 찌름은 잽보다는 느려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보세요. 찌르려면 손의 각도가 이렇게든 이렇게든 바뀌죠. 내 손이 지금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이기 때문에 잽보다는 손이 부자연스러워요. 관절의 구조가요. 네, 그래서 잽보다는 찌름은 느려요. 확실히 속도는. 그건 확실합니다. 대신에 무기술 찌름에 위험한 게 주먹보다 매우 작은 점에 불과하고 이 점이 원근감이 없어요. 지금 보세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내 팔과 이거는 팔은 앞에가 크죠. 그 다음에 얇죠. 그래서 원근감이 생겨요. 근데 찌름은 여기서 점에서 점으로 쑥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 점에서 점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찌름은 내 몸 전체에 예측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회피가 불가능해요. 제가 칼리 드릴박스 안에 찌름을 방어하는 것들을 보면서 저거 스파링이 <laughs> 안 된다고 제가 단정적으로 말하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래요. 진짜 제대로 찌르기가 숙달된 사람의 찌르기는 공격 기회로 들어오겠죠. 맞죠? 내가 공격할 수 있는 기회에 찌름이 찌를 거 아니에요. 그럼 내가 방어가 힘든 상황에서 찌름이 들어오는 데다가 점에서 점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원근감이 상실된 상태로 들어오기 때문에 반응 속도로 피하기에 늦어요. 찌름은. 플로우 베는 거는 궤적이 크게 들어오잖아요. 반응 속도가 어느 정도 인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것도 가속도의 세계가 다른데 그래서 힘들긴 한데 어쨌든 찌름은 그래서 내가 이 사람 찌를 거야 라고 생각하고 미리 준비하고 있지 않은 순간 않는 경우를 제외하고 찌름은 내가 인지하고 피하는 거 불가능해요. 반사신경으로도 못 피해요. 주먹보다 느림에도 불구하고 잽에 비하면 느림에도 불구하고 그래요. 진짜 제대로 찌르기를 연마한 사람이 찌르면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검도 같은 경우에는 찌름을 언제부터 도장에서 연습할 수 있냐면 보통 3단부터 찌름을 연습할 수 있어요. 3단은 검도에서 대한검도의 기준으로 3단은 보통 연차상으로는 5단부터 3단이 응시할 수 있지만 보통 5단, 5년에서 7년 차에 있는 사람들이 3단이 많아요. 왜냐하면 4단이 7년차부터 4단에 응신을 할 수 있는데 7년차 만에 바로 4단 합격한 사람 거의 없어요. 4단 합격하는 분들 보면 보통 10년차, 11년, 12년, 13년차, 15년차 그 사이에요. 그 사이에 4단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3단부터 준사범이라고 하는데 보통 5년에서 7년차, 7년차가 좀 많아요. 그때부터 찌름을 할 수 있다라고 해요. 누구를 상대로? 사범들 상대로. 그러니까 밑에 이제 초단 2단들 상대로, 유단자 상대로 못 찌르게 해요. 절대로. 그만큼 반사신경으로도 피하기가 불가능하고 위험해요. 급소로 들어오잖아요. 보호 장비가 있어도 이 밑에 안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사람 인체보다 딱딱하잖아요. 이게 매우 위험해요. 찌르기가 실제 스파링 하다 보면. 그래서 보통 고연차부터 사범들 상대로 해요. 그래서 사범들이 지도 연습 받아줄 때 3단 조교들, 준사범들 대상으로 한번 찔러보라고 해요. 나도 찌를 테니까 너도 한번 막아봐, 찔러봐 이러면서 그때 이상부터 서로 찌름을 찌를 수 있어요. 칼리도 여러분들이 스파링을 한다면 찌름 기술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찌름에 대해서 완전히 숙지되어 있고 찌름의 공격, 방어에 대한 이치가 숙달된 사람을 상대로 찌름을 찌르는 연습을 해야 돼요. 수련생들끼리 찔렀다가는 큰 사고 납니다. 진짜 큰 사고 납니다. 진짜. 그래서 절대 안 됩니다. 제가 당부 말씀드리는 게. 자, 찌름의 공격 기회는 제가 이 무술 매니아다, 아니면 이 사람 정말 제대로 된 무기술 전문가다라는 가르는 여러 가지 기준점들이 있는데, 제일 대표적인 게 그 깡통 같은 걸 줄에 매달아 놓고 찌르는 연습하는 사람은 무술 매니아예요. 왜냐하면 이 사람 무기술 스파링도 제대로 해본 적도 없고 찌름의 공격 기회조차도 이해를 못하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찌름의 공격 기회는 상대방이 머무를 때예요. 상대방이 다가오거나 물러날 때는 절대 찌름을 찌르면 안 돼요. 움직일 때. 그러니까 타켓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때는 찌름을 찌를 수 있는 기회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아까 보세요. 이 점이죠. 점에서 이 사람 물체로 가는 거기 때문에 타켓이 고정되어 있을 때만 찔렀을 때 성공 확률이 높아져요. 찌름은 속도가 베는 거, 원심력을 타는 베는 거보다 훨씬 느리는 데다가 맨손 잽보다 느리죠. 그래서 찌름을 어설프게 찔러서 실패했을 경우에는 다시 회수해서 방어나 공격하기가 매우 힘들어져요. 리스크가 크다고요. 그래서 움직이는 타켓을 상대로 내가 무리하게 찔렀을 때 찌름이 실패했을 땐 바로 카운터 맞아요. 왜냐면 이렇게 찌르고 나서 여기서 일순간 멈추는 동작이 돼버린단 말이에요. 찌름은 그래요. 플로우는 풀고 베고 위로 올리고 뭐가 다 돼요. 연결해서. 근데 찌름은 그냥 이걸로 딱 끝이에요. 동작이. 맞죠? 그래서 찌름을 실패했을 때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움직이는 타켓에 찌르는 거는 불가해요. 멈추고 있을 때 찔러도 제대로 급소에 찌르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전에 공격의 기회는 크게 큰 맥락에서 머무를 때, 다가설 때, 물러날 때 세 가지가 있다 했는데, 찌름은 머무르는 순간이에요. 머무르는 순간 안에서도 경구의역에 빠져서 이 사람이 일순간 집중력이 흐트러졌을 때가 제일 이상적이에요. 그래서 그런 상태일 때 찌르기 때문에 찌름에 대한 회피나 방어는 불가능하다고요. 그래서 칼리 드릴 박스 안에 보면 상대방이 머무르는 순간도 아닌데 찌르고 그거를 방어한다고 뭔가 자세가 차여 있다면 그 드릴 박스는 실용성도 없고 무술의 원리도 안 담겨져 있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거는 무기술 스파링을 해보지도 않은 사람이 모션을 그냥 만든 거예요. 드릴 박스는 학습을 위한 학습이 있고 실제 스파링에서 필요한 기술을 연습하기 위한 드릴 박스가 있는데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학습을 위한 학습은 무술의 원리를 알기 쉽게 수련생들한테 접하기 위해서라서 스파링상 사실은 실용성은 떨어지지만 학습을 위한 학습 효과로 만들 수는 있지만, 방금처럼 움직이고 있는 타켓에 찌르게끔 드릴 박스를 구성했다면 이거는 무술의 원리도 모르는 거예요. 무술의 원리도 모를 뿐더러 공방의 이치에 대한 기본 개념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드릴 박스를 검증하실 때 그러한 부분들을 신경 쓰시면 돼요. 저는 칼리가 필리핀 쪽 현지 무술이죠. 뭐 칼리든, 인도의 칼리 파라에트든, 외국의 중국의 어떤 유명 문파의 무기술이든 뭐든지 간에 비판적으로 바라봅니다. 제가 검도를 베이스로 했기 때문에 바라보는 게 아니에요. 그걸 자꾸 사람들이 오해하시는데, 검도인 기준점으로 자꾸 뭔가 해석하려고 한다라고 오해하시는데 전혀 그런 게 아니고, 무기술 스파링을 오래 해본 사람들은 공방의 이치를 습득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공방의 이치상 무기술에서 공격은 찌르고 베고 이 두 종류밖에 없어요. 기본적으로. 찌르거나 베거나 이거밖에 없다니까요. 맞죠? 그게 어떤 문화적인 요소에 의해서 또는 그 삶의 양식에 의해서 공격이 조합이 되는 거예요. 특이성이 나타나는 거라고요. 근본은 찌르거나 베거나 이 두 개밖에 없어요. 무기술에서는. 날붙이에서는. 그러한 맥락에서 볼 때 이게 실용 가능하냐 안 하느냐 무기술 전문가들이 비판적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분석할 수 있죠. 저번에 파용 말씀드렸잖아요. 파용은 하나 둘이란 개념이 아니랬잖아요. 이거는 공격을 위해서 상대방의 공격을 흘리면서 내가 한순간에 들어가야죠.
실제 스파링 해보세요. 하나, 둘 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막았어. 그럼 다시 바로 대치를 이렇게 대공격을 하지. 누가 내가 하면 이 사람이 멈추고 있냐고요. 하나, 둘. 말도 안 되는 헛소리예요. 이렇게도 안 된댔죠. 제가 이렇게 밀려나 버린댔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이거는 기본이에요. 기본. 기본이라고요. 그래서 제가 양손검에서 흘리는 기술과 한손검일 때 흘리는 기술을 설명을 연결해서 해드렸잖아요. 그죠? 마찬가지입니다. 찌름도 머무르는 순간이고, 자, 조금 더 쉽게 제가 이제 초보자들 대상으로 설명할 때 설명하는 양식으로 설명드리면, 자, 찌름의 포인트는 한손검일 경우에는 유파별로 상이하지만 제일 대표적으로는 복부, 그 다음에 어깨, 어깨. 목은 잘 안 찔러요, 한손검일 때는. 근데 물론 검도에서는 하다가 한 손으로 목을 찌르긴 해요. 하긴 하거든요. 왜냐하면 검도는 기본적으로 중단세니까. 중단세에서는 중단세의 연장선이 목을 겨누고 있거든요. 중단세에서 연장선이 상대방이 목을 겨누고 있어서 중단세에서 그냥 팔만 딱 뻗어주면 그냥 목을 찌르는 게 돼요. 그래서 한 손 찌름이 있어요. 근데 칼리에서는 기본적으로 다수의 적을 상정하고 있죠. 맞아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한 손으로 들고 있는 상태에서는 힘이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찌르는 힘이. 그래서 목을 타켓으로 하는 경우는 잘 없어요. 목은 좁잖아요. 맞죠? 그래서 복부, 어깨 쪽. 그 다음에 얼굴 쪽을 찔렀는데 피할 경우에 썬키티라고 눈을 긁어내는 게 있댔잖아요, 제가. 맞죠? 그래서 얼굴 쪽으로 찌른 다음에 찌르는 거는 이건 페이크죠. 고개를 피했으면 바로 썬키티로 긁어내는 거. 맞죠? 그런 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일 대표적인 건 여기, 여기, 여기. 뭐 가슴도 찌를 수 있고. 근데 어쨌든 가슴이나 배나 똑같은 중심 라인이죠. 중심 라인, 좌우 라인. 요 세 군데예요. 그죠? 찌르면 긁어요. 그 다음에 상대방이 머무를 때. 다시 얘기하면 상대방과 함께 여러 가지 모션 자세를 취하다가 이 사람이 머물러요. 머무르는 순간이 생겨요, 분명히. 경고역에 빠지는 거야. 저 사람이 이건가? 이건가? 요렇게 들어오나? 내가 이 박자에서 비면 들어오나? 잡생각이 많아지는 순간 내가 계속 같이 움직이다가 일순간 머무르는 순간이 생길 때 그때 찔러야 돼요. 맞아요? 그 다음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얘기하면, 자, 칼리에서는 기본적으로 다수의 적을 상정하기 때문에 중단세라는 포지션보다는 여러 다양한 기술식이 나와요. 공격 포지션이 나오는데 공격 포지션과 공격 포지션이 이동하는 순간에 찌르는 기회가 돼요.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어가면 선의 공격이 이루어지고 나면 찌름의 공격 기회가 돼요. 공격자 입장에서. 내가 어떠한 포지션이든지 간에 요거에 아닌 이상은 요 포지션에서 바로 찌르기로는 못 들어가요. 선이 이루어지고 찌르기가 들어간다고요. 그래서 손으로 한번 베고 찌르든지, 아니면 여기서 손으로 한번 베고 찌르든지, 아니면 헤치고 눌리면서 찌르든지, 아니면 상대방의 손목을 치면서 찌르든지, 맞아요? 아니면 막으면서 찌르든지, 어떤 식으로든 선의 공격이 한번 이루어지고 선이 한번 움직이면서 찌를 수밖에 없어요. 다양한 포지션에서, 공격 포지션에서. 맞죠? 요거 제외하고 이건 찌르겠다는 거죠. 맞죠? 전혀 의미 없는 공격 포지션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공격자는 선의 공격이 이루어지고 나서 찌른다는 거. 그 다음에 나의 공격 기회는 상대방이 머무르는 순간 경구의역에 빠져서 놀라거나 당황하거나 혼자서 잡생각이 많아서 순간적으로 망설이면서 주춤하게 되는 순간 머무를 때 그때 찌르는 거. 맞아요? 그 다음에 상대방의 공격 포지션 변화가 일어날 때 1, 2 할 때 딱 머무르게 되죠. 그때가 찌름의 공격 기회라는 거. 근데 이거는 힘들어요, 사실은. 해보면. 진짜 힘들어요. 근데 실용적이죠. 수싸움이 될 때. 내가 야, 나는 지금 1번 라인으로 너 벨 거야, 어떡할 거야 하면서 측면으로 계속 파고들어요. 그럼 이 상대방은 여기서 1번 공격, 1번 공격 그러면 나는 바로 2번으로 대받아 치겠어, 또는 손목을 치겠어, 카운터로 손목을 치겠어 해서 이 사람이 1번 포지션 바꿀 때 난 2번 포지션 바꿔요. 그래서 이쪽으로 파고들어오면 나도 같이 파고들면서 들어가려고 하는 순간에 1번에서 하단세로 많이 바꿨다. 아니면 1번에서 휘둘렀다. 그러면 내가 방어를 한다. 방어를 하면서 몸이 열려서 굳는 순간 그때 뭐예요? 찌름이 들어가겠죠. 맞아요? 죄송합니다. 파트너가 있으면 제가 파트너한테 설명하면서 해주면 되는데, 이 정도까지 훈련시킨 친구가 그만뒀어요. 다른 도시로 가는 바람에 멀리. 예, 일자리 때문에, 예, 취업 때문에. 그래서 이 정도까지 또 훈련시키고 제가 설명을 드리려면 좀 한계가 있어서 일단 제가 그냥, 그래서 어렵게 제가 설명했는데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공격의 기회는 상대방이 머무르는 순간, 그리고 그 머무르는 순간은 경구의역, 아주 쉽게 얘기하면 망설임, 그냥 뭐 하여튼 살짝 정신줄 닿을 때가 있어요. 서로 막 공방하면서도 있어요. 진짜 잡생각이 순간적으로 많아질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몸이 딱 멈추게 돼요. 그 순간 찌름 기회. 그 다음에 포지션과 포지션의 변화가 일어날 때 일순간 멈추게 되고 그때가 찌름의 공격 기회라는 거. 맞죠? 그 다음에 공격자는 공격 포지션에서 바로 찌르는 거는 없죠. 그죠? 요거 빼고. <laughs> 그래서 공격 포지션에서 선의 공격이 이루어지고 나서 찌르든지, 공격 포지션에서 선의 공격이 나서 찌르든지, 맞죠? 아니면 카운터 기법으로 방어와 동시에 찌르든지, 뭐 이렇게 낼 수 있어요. 네, 그게 기회라는 거. 그런데 중요한 건 절대 연습하지 마십시오. 지금 하실 거는 고정된 벽에다가 사람 모양을 그리든지, 아니면 저런 샌드백에다가 사람 모양을 그려서 공격 포지션을 붙여놓고 멈춰있는 물체에 계속 찌르는 연습을 하십시오. 찌르기는 다시 얘기했지만 찌르고 나서 실패했을 경우에 리스크가 워낙 크기 때문에 찌르고 빨리 회수하는 게 더 중요해요. 찌르고 내가 빨리 내가 공격 태세로 변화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찌른다는 그 행위 자체가 힘이 약해요. 제가 전에 그랬잖아요. 사람은 무언가에 물체에 찔리는 순간 근육이 아주 경직이 돼서 웬만한 힘으로는 찌르기 힘들어요. 그래서 실제 스파링상 찌르기는 어떤 형태로 가느냐면, 실제 실전, 이건 저도 주워들은 거예요. 저도 막 나이프로 실전 경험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붙여가지고 찌르든지, 아니면 아예 몸을 칼, 이제 야쿠자들 이렇게 탁 붙여가지고 뒤에 칼이 안 밀리게 내 몸에 갖다 대고 막 돌진하는 거예요. 돌진해서 찌르든지, 아니면 몸바닥으로 몸으로 쳐서 찌르든지, 아니면 서로 나이프를 들고 서로 멀리서 교전하면서 찌르든지, 이런 경우는 거의 없겠죠. 그죠? 서로 나이프를 들고, 뭐 군인들이나 있을란가 일반인들은 그런 경우는 없을 거예요. 그죠? 아니면 뭐 상대방은 3단봉, 난 나이프 들었을 때 어느 정도 거리를 맞추고 서로 공격 기회를 볼 수 있겠죠. 어쨌든 그래요. 근데 어쨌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나이프도 그렇겠지만 한손검은 찌르는 게 힘이 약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멈춰있는 물체에다가 힘있게 찌르는 연습을 먼저 해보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도 힘들어요. 타켓을 이렇게 점점점 작게 만든 다음에 내가 막 움직이다가 찌르고 찌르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게 한 3년 정도 되면 그때 스파링에서 찔러보세요. 그것도 상대방이 찌름에 대해서, 무기술 찌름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공방의 이치 또는 수련이 되어 있는 분, 스파링 훈련이 되어 있는 분 상대로 찌름 찌르는 연습을 서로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정말 위험해요. 찌름은 진짜 위험해요. 그래서 아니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실제 스파링상으로는 찌름이 유용하죠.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찌르고 나서 회수가 늦어질 경우 리스크는 크다는 거. 그거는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